플마작동론은 과학의 원리를 기반으로 한 논리적 작동 이론입니다. 이 이론은 저자의 감정이나 종교, 개인적인 신념에 의존해 만들어진 사상이 아닙니다. 플마작동론은 우주가 어떻게 작동하는가를 과학적인 관찰의 시선에서 철학적으로 해석한 결과물입니다. 과학이 무엇이 일어나는가를 설명한다면 플마작동론은 왜 그것이 일어나는가를 탐구합니다. 세상의 모든 변화와 움직임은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상호작동 속에서 발생합니다. 이 작동은 변화를 만들고 변화는 진화를 낳으며 그 진화는 시간을 만들어냅니다. 플마작동론은 이 단순하지만 근본적인 원리를 통해 우주와 자연, 그리고 인간의 모든 현상을 하나의 일관된 작동 체계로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을 제시합니다. 이 이론은 누군가의 믿음이 아니라 작동의 법칙에서 도출된 논리적인 결과물입니다.
플마작동론은 과학 기반의 철학 이론입니다. 본 콘텐츠는 저작권법에 따라 보호받고 있습니다.